카메라 보고 공개 구애 한번 해봐.
구애를 또 한 번 해가지고.
네.
어.
네.
짝을 찾고 있습니다.
잘한다.
네.
어.
좋은 분 빨리 얼른 네, 나타나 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연락 주세요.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.
야, 의외로 넉- 넉살도 좋다.
아우, 진짜 예. 어, 너무 많이.
아, 이런, 이런 정도면은 뭐 금방 연락 오겠는데 나이 차이는 어느 정도로 바라고 있어?
아, 네. 사실 뭐 특별하게 차이를 생각.
남녀 구분, 남녀 구분.
아니, 그거는 구별하지 마.
<laughs> 남녀 구분 아니고 맞아. 미안, 미안, 미안하다.
아니,
저는
나이 구분 없이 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 저는 좀 구별을, 구별을 하고는
네, 구별은 좀 들어가야 되니까 확실하게 이거는 또 예.
아 맞아. 미안해. 아주 이거 진짜 실언이다.
남녀 구별을
<laughs>
예, 근데 뭐 크게 생각은 안 하는데 그래도 저는 저랑 좀 말이 좀 잘 통했으면 해서 너무 위아래로 차이가 나는 분만 아니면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어.
말이 좀 잘 통하고 좀 위아래로 조금 차이가 많이 안 나는 정도.
예.
아, 에녹이 같으면 내 추천 많이 하고, 막 이제 연락 올 것 같은데, 에녹, 좋아, 보기 좋고.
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진짜 아니야. 내가 몇 번 안 봤지만 너무 겸손하고 항상 또 열심히 하는 모습이 화면에 비치니까 너무
네. 어, 진짜로.
네.
좋고.
네. 앞으로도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려고 제가 노력을 해야죠.
아유, 오늘 저기 출연해서 너무 고마워. 그 마지막에 노래 하나만 더 시원하게.
감사합니다. 뭘 하면 좋을까요? 아까 전에 오늘 밤에를 네.
어, 좋다.
어.
한 번은 꼭 만나겠지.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
와!
오늘 밤에.